새해 첫 주일 예배자로 모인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부디 주께서 내려주시는 신령한 복으로 인한 새해 복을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하시고 또 새해에 계획하고 소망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처럼 풍성케 은혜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응답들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물 붓듯 부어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시냐. 늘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신데 주시되 그의 아들 예수까지도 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성경 특별히 이, 이 다윗 왕이 가장 그의 신앙을 제대로 담아 고백했다는 시편 이십삼 편을 보면 그 주님의 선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 하나님의 선하심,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좋으신 하나님이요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분이심에 대한 고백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따르면은 우리가 알지요. 뭘 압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 그 하나님의 좋으심을 이룬다라고요. 여러분 이 사실을 믿으십니까? 대학 선교 동아리요 또 모임인 씨씨씨의 대표적인 전도지가 소위 사영리라는 책입니다. 사영리라 함은 네 가지 영적인 원리를 담았다. Four Spiritual Law. 그 조그만 책자로 늘 대학 내에서 캠퍼스 내에서 전도를 하는 유명한 전 세계적인 학교 동아리입니다. 이 씨씨씨에서 내놓는 그 사영리 책의 처음 내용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이어서 주는 말씀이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큰 목적을 허락하시고 이루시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목적을 펼치시고 이루시기를 원하시고 그러시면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 사실은 우리 모두가 다 익히 들어서 알고 있고 그 부분을 믿는다라고 고백을 하지요. 하지만 고백을 하는 거와 그냥 아는 거와는 천지 차이가 있습니다. 예, 우리에게 지금 누룩처럼 퍼져가는 대표 기도자들의 기도 내용 속에 말씀대로 믿고 말씀대로 산다. 오늘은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산다. 예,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도전적인 거예요. 그냥 지식적으로만 알지 않고 실제적으로 삶에 적용하며 사는 것, 정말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얼마나 주의 말씀을 믿고 그 믿음대로 우리의 삶에 행하는지 이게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시고 그분이 나에게 귀한 계획을 펼쳐놓고 계시다. 새해 들어 어, 특별히 이와 같은 것들을 우리가 더더욱 분명하게 확신하고 또 매사에 상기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겠지요. 이제 이런 점에 있어서 오늘 본문은 대단히 우리에게 그 처음 단추를 끼고 또 시작하려는 부분에 있어서 시적절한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이 일곱 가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곱 가지의 말씀을 성경대로 표현을 한다면 이 내용이지요. 예, 이렇게 육 절에 말씀을 합니다. 아, 나는 너희를 빼낸다, 너희를 건진다, 너희를 속량한다. 네 번째로 칠 절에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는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그리고 또 어, 어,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에는 팔 절의 말씀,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로 내가 너희를 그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강력한 의지를 담아서 주님께서 일곱 번이나 반복적으로 어, 당신이 이러한 목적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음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칠이라는 숫자가 갖는 영적인 의미가 상당히 크지요. 그것은 완전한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이 창조와 안식의 역사가 이 칠이라는 일곱 번째라는 이 날로서 표현되어진 것도 그 의미 중에 하나인 것처럼 오늘 하나님께서 당신이 택한 백성들에게 특별한 목적이 있고 특별한 계획이 있는데 그 목적과 계획이 얼마나 완전한지를 일곱 번이나 반복하여 그 숫자를 채우며 상기시켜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이집트, 애굽이라는 나라에 결국 살아도 종노릇하며 허덕이며 신음하며 사는 당신의 백성들을 풀어 자유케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을 해보면 죄에 억눌려 어, 죄의 노예처럼 살고 있는 우리를 진리로 인하여 자유케 하시겠다라고 그러한 목적과 계획이 있음을 여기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다만 이 약속의 말씀을 사람들이 얼마나 이해하고 믿느냐가 문제겠지요. 조금 전 씨씨씨의 사영리의 말씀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도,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도 우리가 능히 익히 들어서 알고 있는 말씀인 것 같지만 정말 내 영혼을 관통하고 내 안에 믿음으로 자리 잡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은 또 다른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질적으로 주의 말씀을 나의 믿음으로 적용하여 그 믿음을 내 안에 두고 있는 것은 생각보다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알고는 있는데 그것이 자신들의 목적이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자신들을 향한 계획이 되고 자신의 삶이 그것을 소유하고 누리기까지 확고부동한 믿음을 지닌 자들은 생각보다 정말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라는 덕담은 누구나 해요. 버릇처럼 하고 생각 없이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그 복이 어떤 복인지 의미심장하게 생각해보고 이천이십사 년 새해에는 나는 이런 복이 임하기를 원하고 저런 복을 성취하기를 원한다라는 대단히 신중하고 또 진중한 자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거예요. 그냥 눈에 보여지는 해돋이, 일출의 그 산꼭대기에 저 바다 끝에 가는 열심은 보였지만 그런 일련의 행위가 소위 부질없는 그저 개인의 희망으로만 끝날 수 있는 액션이지 실체적으로 복의 근원이 되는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엉뚱한 곳에 자신을 맡겨버리는 모습과 같은 이치입니다. 오히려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우리의 삶에 펼치실 계획과 목적에 관심을 갖고 우리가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말씀을 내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분의 펼치신 목적과 계획을 나의 목적 성취와 나의 삶의 계획에 펼치는 이 일로 연결하는 이 부분이야말로 진정한 신앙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여기 모인 삼 층에 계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 층에 계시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성도 여러분, 어떠세요? 하나님이 좋으시다라는 것, 그분의 계획이 있으시다라는 것, 그분이 우리에게 특별히 이루시고자 하는 일과 의지가 있다라는 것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많이 들었지만 그것이 내 안에 실제적인 믿음으로 자리 잡고 있는지 우린 지금 이 시간 우리 각자가 도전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믿음의 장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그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에게 나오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믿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만한 믿음, 그분이 여러분들의 믿음을 보시고 상을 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확신하는 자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고 있는 이 출애굽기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으로 노예로 자유를 박탈한 채 매를 맞아가며 겨우겨우 하루하루를 견디듯 살아가는 그 히브리인들의 숫자가 어림잡아 이백만 명은 좋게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강한 남성들만 계수해 볼 때 육십만이니까 그들의 배우자인 여자들까지도 더하면 육십 더하기 육십, 백이십만.
거기에 자녀들이 있고 연세 드신 분들이 계시다면 어프록스 이백만 명은 되지 않겠습니까? 더 되면 더 되지 결코 덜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쭙는 겁니다. 이백만 명의 히브리인들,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펼치실 계획과 목적을 자신들의 삶에 적용해 보거나 믿는다라고 확신하여 그것을 소망하는 자들이 과연 몇이나 있을까 하는 점입니다. 오히려 오늘 본문의 말씀 구절을 보면 이미 결론은 나와 있는데 안 믿어요. 안 들어요. 이유는 있어요. 마음의 상함이 있고 또 역사의 혹독함이라는 것이 있어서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비전이 자기들의 비전이 될 수 없고 하나님의 계획이 자기들의 계획이 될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구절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합니까? 어린이 성경 버전에는 그리하여 모세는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용기를 잃어버린 데다가 아, 마음의 상함이다라는 거죠. 너무나 고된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에, 역사의 혹독함이기 때문에 모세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라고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안타깝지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우리는 안 그런데 그들은 그때 그랬나 보다 라고 치부해버리면 안 됩니다. 이게 그때 그 사람들의 모습인 듯 싶지만 오늘 우리에게 우리 가운데 경각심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도 얼마든지 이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이요, 행복하지가 않아요. 마음의 상함들이 있어요. 그 마음의 상함의 이유를 다 나열할 수 없고 또 제가 알 수도 없어 열거할 수 없지만 인상 쓰고 다니는 걸 보면 마음의 상함이 있는 건 분명해 보여요. 얼굴을 보면 알잖아요. 예. 여성들의 그 미모를 유지하는 비결 중에 하나는 인상 쓰지 않는 거라는 거죠. 한번 인상을 쓰면 그게 인상 씀으로 인하여 얼굴에 주름이 생기고 그렇게 한번 생긴 주름이 잘 지워지지 않고 그러면서 그 주름이 깊어지고 그래서 나중에 정말 기분이 좋아질 일에도 여전히 인상을 쓰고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 점에 있어서 아, 미모를 신경 쓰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인상을 쓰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것은 어디까지나 코스메틱 케어이지 실제적으로 마음의 상함에 대한 부분을 해결하라는 추사는 아니잖아요. 엉뚱한 말을 하는 것 같지만 요즘 사람들이 다 한결같이 젊은 세대는 젊은 세대대로, 기성세대들은 기성세대대로, 또 심지어는 우리 예언부 예아부 친구들조차도 뭐 그리 마음이 불편하고 뭐 그리 마음이 상한지 마음의 상함이 모든 사람들의 공통분모 같아요. 두 번째, 요즘 사람들이 얼마나 일이 많고 얼마나 경제적으로 어려운지, 뭐 별의별 신조와 영끌이니 뭐니 하면서 어떻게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일찍 뭔가를 빚을 내서 투자까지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찌됐건 그 잘못된 결과로 인하여서 혹독한 시련을 겪고 있다. 너무나도 많은 퍼주기식 복지 정책으로 정부의 그 재정적인 부분이 바닥이 나서 엄청난 시련과 고통의 모습들을 보이고 있잖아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다 그 모양인 거예요. 거기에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거기에 서로 으르렁대고 지진이 일어나고 역사의 혹독함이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닌 거예요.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좋으시다라는 이 부분을, 하나님이 거룩한 계획과 목적을 가지고 계시다라는 이 부분을 자신의 것으로, 자신에게 하신 말씀으로 일치시키는 것들이 힘든 거죠. 그게 현실입니다. 그게 현실이에요. 저 이슬람교도들은 왜 그렇게 무력을 동원하고 싸우려 들고 그럴까? 여러분, 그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그들이 믿는 알라라는 신은 대단히 폭거적이고 정복적이고 거칠고 죽음을 앞세운 그런 무시무시한 것을 늘 꾸란을 통하여서 보고 듣다 보니까 거기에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맞는 이야기인지는 모르지만 어느 심리학자의 이야기를 빌려서 얘기를 해보면 매맞는 아내들은, 즉 습관적으로 남편의 매질을 당하는 분은 그게 숫자가 많아지고 횟수가 많아지니까 그게 habitual life, 아예 습관적인 삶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사랑이 뭔지 존중이 뭔지 보다 이런 매맞음, 폭력 이런 것에 익숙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는 그것이 부부간에 해야 될 표현이라고 생각하는 아주 어처구니 없는 결과까지 있다라는 겁니다. 요즘 여러분들이 이러한 이 드라마를 얼마나 아는지 모르겠지만 소년시대라는 드라마가 있는데 그 충청도 어느 부여 어느 학교에서 일어나는 젊은 학생들 간에, 그런데 그들의 공통분모가 등장하는 게 뭐냐면 폭력이에요. 학원폭력. 학원폭력이 하도 있다 보니까 때리는 애도 때리는 것이 다반사요. 매맞는 애도 매맞는 일이 다반사요. 그들에게 학교는 때리고 맞는 곳이다. 이렇게 전학을 가도 소망이 없어요. 그 학교에 가도 또 때릴 거고 나는 또 쥐어 터질 거고 그냥 그게 생활화되어진 거죠. 과연 학교가 그런 것입니까? 청소년들의 친구 간의 관계가 그런 건가요? 아니잖아요. 근데 늘 다반사로 펼쳐지는 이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다 그런 줄로 아는 거예요. 이슬람교도들이나 불교들도 바로 이런 폭력적인 거, 아주 그로테스크한 이런 무시무시한 그런 신적인 형상에 늘 그런가 보다 생각하니까 소위 최고의 절대자인 하나님은 늘 전쟁을 하시고 늘 사람들에게 심판을 주시는 무시무시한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가 않잖아요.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알고 믿잖아요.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역사하시는 분이신 것을 우리가 알잖아요. 그분은 당신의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심을 알잖아요. 알고 있는 이 부분을 우리의 삶에 적용을 해보면 그게 목적이 되고 그게 비전이 되고 그게 하나님의 계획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 하나님을 잘못 왜곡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과 관심을 두지 않고 그냥 저 기독교가 말하는 하나님도 그런 하나님이겠지 라고 생각하는 이 사람들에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우리 하나님은 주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은 당신의 목숨까지도 내어놓으시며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고 그렇게 전달하고 선포하고 그들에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그러려면요, 새해 벽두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좋으신 하나님 되심과 그분이 우리에게 복 주시고 펼치시려는 계획이 있다는 사실을 내가 분명하게 확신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에게 확신시켜 주려고 나는 확신이 없는데 확신이 있는 것처럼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그 좋으신 역사를 내가 확신하고 내가 그것을 나의 삶에 적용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일곱 번이나 완전하게 의지를 나타내시며 우리에게 좋으신 계획이 있음을 말씀하시려는 이 말씀이 우리의 말씀이 되고 이것이 적용되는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우리에게 복된 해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려면 단계가 있어요. 그 단계를 저는 네 가지로 여러분들에게 제시하려고 하는데, 그 첫째는 바로 이 하나님이 여러분들, 여러분 가정에게 이루시고자 하는 계획, 목적이 무엇이냐라는 겁니다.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일 번에 목적이 되는 말씀, 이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어야 돼요. 우리가 원단 새벽 기도회를 시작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매일매일 각 가정이 이 송구영신 예배 때 이 자리에 나와서 가정에 주신 말씀을 뽑은 것을 저희에게 알려주실 때 우리가 그 말씀을 순서대로, 알려주신 분들의 순서대로 매일매일 그 가정을 축복하며 그 가정에게 주신 말씀을 풀어 함께 은혜를 나누잖아요. 그게 말씀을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목적을 피차 알기 위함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는요, 이 목적에 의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되어야 하느냐, 이끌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주신 목적이 한쪽에서 외치는 모노로그의 소리가 아니라 거기에 대한 우리의 반응과 거기에 상응하는 대답이 삶으로, 순종함으로, 받아들임으로 그 목적에 따라 내 삶의 방향을 바꾸는 이 부분으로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목적에 이끌리는 삶. 이에요. The life persuaded by God's word. 하나님의 말씀을 그 목적으로 이끌려지는 삶이 되는 거죠.
부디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원하는 계획이 계실 수 있겠지만 그거보다 우선의 자리에 하나님의 목적을 두어 그 목적에 이끌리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그 하나님의 목적을 삶에 적용하기까지 여러 어려움들이 방해가 등장을 해요. 여기 오늘 구 절에 마음의 상함과 역사의 혹독함, 내면과 외면에서 양수 작전처럼 우리를 방해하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인내하고 이겨내고 돌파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세 번째, 인내하는 겁니다. 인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도 잘 참아오셨는데 또 올해 안에 이루어지기까지 또 인내할 수 있고 그럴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가 그 성취의 자리에 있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근거하여 살펴보면 이백만 명이나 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다면 그 중에 몇 명이나 몇 명이나 몇 명이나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자신들의 목적과 계획으로 받아들이고 삶에 적용을 했었을까요? 몇 명이나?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몇 명입니까? 이백만 명 중에 몇 명? 두 명. 두 명이. 두 명. 그 두 명이 누구예요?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예. 백만 분의 일의 확률로서 이백만 명 중에 딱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의 말씀, 모세를 통하여 주신 비전과 목적을 자신들의 목적과 비전으로 조정하여 맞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결국 그 약속의 땅, 하나님의 비전과 목적에 맞추어 그 목적을 소유하는 자리가, 자리에 서게 되잖아요. 나머지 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팔 명은 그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다 죽임을 당하잖아요. 물론 그 다음 세대들이 그 부모의 실패한 신앙을 회복하고 계속하여 들으라 이스라엘이여 신명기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내용을 마음밭에 새김으로 이제 그들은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이 그 모델을 보면서 하나님의 비전의 자리에 서게 되잖아요. 얼마나 엄청난 끔찍한 모습입니까? 이백만 명 중에 딱 두 명만 하나님의 목적을 자신들의 목적으로 일치시켰더라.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 마음이 상해 있으면 또 뭔가 외부적으로 어려운 일, 요구되어지는 일들이 많으면 사람들이 여유가 없어서 그런지 그들의 태도가 대단히 시니컬해집니다. 그 시니컬하다라는 의미가 뭡니까? 그게 냉소주의 아닙니까? 그냥 콧방귀나 끼고 관심 왔어 하고 나하고 무슨 상관이야 라고 쌩한 모습이 그게 크리, 예, 시니컬한 모습이잖아요. 우리 주변에 그런 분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부디 저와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목적 삼고 우리에게 펼치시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의지 일곱 번이나 완전토록 우리에게 강조하고 계시는 그 말씀이 받아들이고 순종하고 우리가 그것을 목적 삼아 마침내 그 목적을 소유하고 성취하여 승리하는 새해 이천이십사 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